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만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도 전도길을 다니다 보면 지금도 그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더러 상당합니다. 교회에서 이런 분들이 오셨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 보살펴 드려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실족하지 않아야 됩니다. 며칠 전에도 만났습니다. 그분은 다니다가 안 다닌다고 합니다. 복음을 전해줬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거 알면 된다고, 이거 알고 믿으면 된다고, 글을 몰라도 된다고, 돈이 없어도 된다고, 가시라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라고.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면 된다고. 제 손을 꼭 잡고 고맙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글을 몰라도 됩니다. 귀 있고 입 있으니 듣고 말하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도 본래 학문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잘합니다. 글을 모르시는 분 미리 용기 주고 힘을 주어서 신앙생활 잘하게 해야 됩니다.